예, 반, 저, 증평 살아요. 반정기. 음, 저기 뭐요, 주민등록 돼요? 사사년 일월 이십일일생. 주방에서 밥하잖아요. 어, 천주교 댕기는데 신부님이 일주일에 두 시간씩 나가서 봉사하래. 그래서 무조건 찾아와가지고 봉사할 일이 있느냐니까 도와달라고 그래야 돼, 복지관에서. 그게 이십 년도 넘었어요. 십 년 이상 봉사하다 보니까 아줌마들이 왔다 갔다 그래. 저 사람들 뭐 하는 게 그러니까 일자리 한다는 겨. 그러니까 그때부터 일자리로 다 들어온 거지. 야, 아주 편하다, 오니까. 대우도 좋고. 할 일과요. 여기 와서 세 시간 보내고. 또 그, 그 복지관 저기 뭐요. 삼백일 동 경로당에 가면은 프로그램이에요. 월화. 거기 가서 또 시간 반 보내고. 그러고 이제 집에 돌아가는 거예요. 변화는 뭐 음식 조리하는 거, 간 맞추는 거. 내가 그전에 유치원에서 육 년간 식당에 있었는데, 그 저기 뭐 자격증 있는 여자가 들어와서 일을 하는데 내가 알아서 소금을 탁탁 넣고 이렇게 하니까, 아이고 그거 어떻게 그렇게 맞춰요? 이상하네 그래. 자네도 오래 해보면 다 그게 되는 게요. <laughs> 그러지. 아유, 되지요. 아파트에 사는데 관리비하고 뭐 이것저것 삼십만 원 좀 나가잖아요. 아주 뭐 그거 좋지 뭐. 어. 좋아요. 인덕 있는 애들 다 좋아하대요. 그 운동. 복지관에서 두 번 운동하고 또 우리 삼보복지관에서 한 시간 하고 일주일에 세 번씩 하니까 뭐 아프고 뭐 이런 데는 전혀 없어요. 아직까지. 안 해요. 왜냐면 내가 당뇨가 좀 있어. 그 당뇨가 조금 높아서 여기 오니까 삼 일 아파트에서 거기 오니까 운동도 제대로 돼요. 그래서 장 그래도 여기서 할머니 너무 멀잖아요. 그래서 아이고 난 그거 적당해 그러지 항상. 아이 뭘 발이야. 욕심이지. 쓸데없는 욕심이지. 돈 더 주면 좋게 해야 좋지. 그지? 괜히 욕심이지. 할머니 돈은 나라에 보탬도 안 돼요. 경로당 같은 데서 다 주는 거 뭐 하는 겨. 총무 회장만 다 먹고 밥도 제대로 안 해주고 순 낭비요. 우리가 적어 보니까.
오늘까지 부끄럽지 않게 잘 살아왔다는 것 뿐이에요. 남한테 욕 안 먹고. 잘 건강 챙겨서 애들 속 썩여주지 말아야지.